서울 하늘이 유난히 맑았던 어느 아침, 한 대의 이사차가 고층 아파트 단지에 멈춰 섰습니다. 평범한 입주 풍경이었지만 그 상자들 속에 담겨있던 건 한 가수의 현재와 미래, 그리고 한 가족의 지난 시간을 꾹꾹 눌러 담은 서사였습니다. 바로 박지현. 신축 아파트 입주라는 짧은 문장이 온라인에 퍼지는 데는 몇 분이면 충분했고, 타임라인은 순식간에 축하와 놀라움, 그리고 묘한 뭉클함으로 물들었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그가 옮긴 건 집이 아니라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무대가 아닌 일상의 자리, 혼자가 아닌 가족의 자리. 무엇보다 그 자리의 반대편, 목포에서 시작될 어머니의 자리와 단단히 연결된 한 축이었기 때문입니다. 박지현의 어머니는 오래도록 시장의 새벽을 깨우던 분이었습니다. 낡은 계산기와 손때 묻은 칼, 그리고 손님 이름을 꼭 기억하는 정성으로 세월을 견뎌냈죠. 이번엔 달랐습니다. 엄마는 이렇게 쉽게 꿈을 포기할 수 없어. 누구나 이제는 쉬셔도 된다고 말릴 때 그 한마디가 모든 걸 바꿨습니다. 목포 바닷바람이 스며드는 골목의 해산물 전문점을 새로 연다는 결심. 누군가에게는 소박한 창업이지만 그녀에게는 인생 이막의 첫 페이지였습니다. 아들의 성공에 기대어 안주하지 않고 다시 업판장의 소란과 분주함 속으로 발을 들이는 용기. 그것이 한 여성의 자존심이자 한 어머니의 답장이었습니다. 아들의 답장도 빠르고 단호했습니다. 엄마의 꿈은 제 꿈이에요. 자금 일부를 보태는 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인테리어 업체와의 미팅 일정에 맞춰 스케줄을 쪼개 목포를 오가고 간판의 서체부터 메뉴 보드의 글씨 크기, 테이블 간격과 동선, 냉장 쇼케이스의 조도까지 직접 체크했습니다. 손님 동선이 겹치지 않도록 문과 카운터 사이에 30cm 더 여백을 두자고 제안한 건 박지현이었고, 메뉴판 첫 줄에 오늘의 바다 섹션을 넣자고 한 것도 그였습니다. 목포의 바다는 매일 다르게 도착하니까 우리도 매일 다르게 대접하자는 한 줄, 무대에서 고객 호흡을 설계하던 감각이 엄마의 가게에선 손님 경험의 설계로 자연스레 옮겨 붙었습니다. 가게 이름을 정하는 밤 어머니는 오래된 수첩을 꺼내 손님 메모를 넘겼습니다. 새꽃이 좋아하던 김 과장님, 아들 입맛은 애호박전. 그런 기록들은 메뉴보다 소중했습니다. 박지현은 웃었습니다. 엄마, 그게 브랜딩이에요. 원산지 표기와 산지 직송 라인, 식품 위생관리와 알레르기 표기, 테이크아웃 패키지의 친환경 재질까지 체크리스트는 길고 꼼꼼했습니다. 하지만 끝이 가까워질수록 할 일의 성격은 단순해졌습니다. 좋은 사람, 좋은 재료, 좋은 마음.
어머니는 단어를 줄이고 온기를 더해갔습니다. 새벽 어판장에서 만난 상인에게 우리 첫날 낙지 살 좋은 거로 부탁해요라고 건넨 부탁은 마치 데뷔 무대 전 동료에게 첫 박자 같이 잡자라고 속삭이던 아들의 목소리를 닮아 있었습니다. 서울의 새 집에선 다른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벽 한쪽엔 첫 오디션 번호표가 담긴 액자, 옆에는 팬들이 선물한 손편지 묶음이 자리했습니다. 거실 중앙에는 작은 디지털 피아노가 놓였고 그 위엔 엄마와 찍은 오래된 사진 한 장이 기대어 있었습니다. 박지현은 이사 첫날 식탁에 꽃 한 다발을 올려두고 영상통화를 걸었습니다. 엄마, 여기 식탁은 둘이 앉아도 넉넉해요. 조만간 올라오셔서 같이 밥 먹어요. 어머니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화면 한쪽에서 젓갈 숙성통이 반짝였죠. 서울과 목포, 새 아파트와 새 가게. 다른 좌표의 두 공간은 영상통화의 작은 화면에서 한 집처럼 이어졌습니다. 소식이 퍼지자 대중의 반응은 단순한 축하를 넘어 미애로 옮겨갔습니다. 이래서 우리가 박지현을 사랑할 수밖에, 그가 무대 위에서 쓰는 감정의 단어들이 무대 밖에서 실천의 언어로 이어지고 있다는 확인. 유명세로 설명되지 않는 신뢰의 출처. 심리학자들은 이런 순간을 투사적 공감이라고 부릅니다. 누군가는 아들을 떠올리고 누군가는 어머니를 떠올리며 각자 자신의 가족을 비춰보게 되는 일. 스타의 화려함이 아니라 인간의 단단함에서 울림을 얻는 경험. 그래서 이 뉴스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가 아니라 공동의 기억이 됩니다. 팬덤 엔도르핀의 움직임은 더욱 구체적이었습니다. 오픈 주간에 맞춰 목포행 캐러밴을 꾸리고 한 팀 한 테이블 30분 룰을 자발적으로 정했습니다. 가게에 부담을 주지 않겠다는 약속이었죠. 인증샷 캠페인의 해시태그는 #엄마의 바다 #지현이자리 #목포에서 만나요. 누군가는 목포역 앞간이 포토존을 제안했고 누군가는 지역 아동센터에 해산물 도시락을 기부하자는 아이디어를 더했습니다. 팬덤이 소비 대신 순환을 선택하는 방식. 한 명의 스타가 한 도시의 주말 풍경을 바꾸는 간결하고 아름다운 방법이었습니다. 지역 상권의 기대도 조용히 커졌습니다. 목포에 팬들이 몰려오면 우리도 더 잘해야지요. 인근 카페는 팬 인증 메뉴를 개발했고 수산물 도매상은 신선도 관리 라인을 새로 손봤습니다. 관광안내소는 시장 투어 지도에 검언이의 가게를 작은 별표로 표시하고 도보 이동 루트를 업데이트했습니다. 누군가는 이것을 팬덤 관광이라고 불렀고 누군가는 효심 경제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의 효가 개인의 미담에 머물지 않고 지역의 활력으로 확장되는 흐름. 박지현의 선택이 진짜 의미를 얻는 장면이었습니다. 광고계는 발빠르게 움직였습니다.
가족 중심 식품 브랜드는 엄마와 아들의 식탁 콘셉트로 미팅을 잡았고 생활가전 업체는 새 집의 첫 소리 프로젝트를 제안했습니다. 금융권에서는 부모에게 드리는 첫 집자금 계획 캠페인의 모델로 박지현을 검토 중입니다. 브랜드가 찾는 건 얼굴이 아니라 서사입니다. 박지현의 얼굴에는 이미 이야기의 방향이 적혀 있습니다. 성실, 책임, 고마움, 그리고 나눔. 이 네 가지 키워드는 제품의 카피를 넘어 소비자의 선택을 움직이는 가치가 됩니다. 무대의 박지현은 변함없습니다. 새 아파트의 방음이 좋아졌다며 웃었지만 연습 시간은 오히려 더 길어졌습니다. 일상이 정리되니 무대가 더 또렷해져요. 그가 말하는 정리는 공간의 정리이자 마음의 정리였습니다. 목포에서 올라오는 KTX 안에서 어머니에게 받은 사진막 꺼낸 전복과 파랗게 빛나는 멍게를 보다가 갑자기 멜로디가 떠오를 때가 있다더군요. 바다는 늘 같은데 매일 다른 표정을 하네요. 노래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어머니의 가게는 그의 창작 노트가 되었고 그의 새 집은 그 노트를 악보로 옮기는 조용한 공방이 되었습니다. 오픈 전날 밤, 가게 불은 조금 더 늦게까지 켜져 있었습니다. 포스기 세팅을 마치고 테이블 위 물컵을 한 번 더 닦고 현관 유리문에 오늘도 좋은 하루 스티커를 붙였습니다. 문득 어머니가 주방 문턱에 기대어 말했습니다. 지현아, 손님 없으면 어떡하니? 박지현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있어도 없어도 우리 할 일만 하자. 그럼 손님은 언젠가 꼭 와요. 그 말은 어쩐지 데뷔 무대 전 자신에게 했던 다짐 같았습니다. 관객이 많아도 적어도 한 소절의 진심을 놓치지 말자. 어머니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 한 소절씩. 오픈날 아침, 목포의 바람은 조금 더 상큼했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들어온 첫 손님은 근처 제철 생선 가게 사장님이었습니다. 사장님, 응원하러 왔어요. 조금 뒤 서울에서 내려온 팬들이 조용히 줄을 섰습니다. 누군가는 멀리서 지켜보다가 돌아갔고 누군가는 식사를 마치고 옆 테이블에 물컵을 채워줬습니다. 누군가는 계산대 옆에 작은 편지를 남겼습니다. 어머니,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지현님의 노래가 저를 버티게 했듯 여기에 음식이 누군가를 버티게 하기를. 어머니는 그 편지를 주방벽에 붙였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그날의 장부 한 번을 썼습니다. 첫 손님.
광어회소, 낙지무침, 밥일, 서울에선 또 다른 편지가 쓰였습니다. 박지현은 SNS에 짧은 영상을 올렸습니다. 새 집 베란다에서 비스듬히 들어오는 햇살, 피아노 위 4장의 사진, 어머니의 손, 목포 바다, 하얀 접시에 놓인 전복, 그리고 노래하는 자신의 옆모습. 자막은 한 줄이었습니다. 집과 집 사이, 마음이 쉬어가는 곳. 수천 개의 댓글이 달렸고 그중 가장 많은 공감을 받은 댓글 하나가 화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무대 위에 당신도 좋지만 무대 밖에 당신을 더 오래 보고 싶습니다. 이 모든 장면을 관통하는 건 효입니다. 효를 콘텐츠로 소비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효를 실천으로 증명하는 시대입니다. 그 실천은 거창한 이벤트가 아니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묻어납니다. 엄마가 좋아하는 간장을 찾아 남대문 시장을 뒤지는 일, 목포역에서 가게까지 걸어가는 길에 파란 횡단보도에 서서 영상통화를 거는 일, 오픈날 쓰러지지 말라고 주방에 작은 의자를 놓아두는 일, 그런 사소한 디테일들이 한 사람의 이미지를 만들어갑니다. 그래서 효자 가수라는 말이 미담으로 끝나지 않고 브랜드가 되는 겁니다. 누군가의 노래를 믿는다는 건 그 사람의 삶을 믿는다는 말이기도 하니까요. 물론 이 모든 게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새 집의 설렘은 곧 관리의 책임이 되고 새 가게의 활기는 곧 비용과 노동의 부담으로 돌아옵니다. 박지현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절제하고 더 나눕니다. 그는 방송에서 성공은 내 것이 아니라 우리 것이어야 오래 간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에는 어머니가 있고 스태프가 있고 팬이 있고 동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목포가 있습니다. 한 도시의 이름이 한 가수의 문장에 자연스레 붙습니다. 이것이 어쩌면 K트로트가 세계로 확장되는 가장 한국적인 방법인지도 모릅니다. 화려한 홀로서기가 아니라 다정한 함께 걷기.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 이야기를 통해 확인한 어떤 정의를 조용히 적어봅니다. 진짜 성공이란 무엇일까? 좋은 집을 갖는 일일까요? 아니면 소중한 사람의 꿈을 함께 꾸는 일일까요? 박지현의 선택은 말합니다. 둘은 서로를 더 좋게 만든다고. 서울의 새 보금자리가 무대의 집중력을 높이고 목포의 새 가게가 노래의 진심을 더 깊게 합니다. 오늘의 박지현은 무대 위에선 국민왕자, 무대 밖에선 누군가의 아들입니다. 그 둘을 잇는 다리는 효심입니다. 그리고 그 효심은 지금 한 가게의 간판 위에서 반짝이고 한 아파트의 창문 너머로 조용히 빛납니다. 우리는 그 빛을 따라가며 다음 장면을 기다립니다. 오픈 한 달 뒤 그는 어떤 노래를 부를까요? 그리고 어머니의 가게벽엔 어떤 편지가 더 붙어 있을까요?
답은 아마 오늘의 반복 속에 있을 것입니다. 한 소절, 한 접시. 그렇게 삶은 노래가 되고 노래는 다시 누군가의 하루를 지탱합니다. 이보다 아름다운 성공의 모양을 우리는 얼마나 더 바라야 할까요? 오늘은 충분히 봤습니다. 그리고 더 오래 보고 싶습니다.